잼잼아, 잼잼아, 안녕. 잼잼 안녕. 지금 어디 가요?
저희는 지금 노브랜드 버거를 가고 있습니다. 노브랜드 버거를 먹기 위해 장기동 노브랜드 버거를 가고 있죠.
노브랜드 버거 먹으러 갑시다. 고고띵.
고고싱.
노브랜드 가는 길입니다.
불고기? 콤비네이션?
뭐, 뭐가 더 좋아? 자기는?
난 상관없어. 어차피 피자 잘 안 먹은 게.
그럼 콤비네이션.
콤비네이션?
어, 진짜 싸다.
조그만 하네.
어.
그리고 그 여기 거 그게 맛있는데? 떡갈비? 어, 여기 있다. 어? 갈비만두.
한 개만 사. 락스.
어? 고양이 용품 여기 있지 않을까? 사료가 있으니까.
근데 사료밖에 없네. 잼잼이 그 스크래처가.
노브랜드 버거 먹으러 가자. 예. 이씨.
어, 먹고 싶다.
고르고 있어?
음.
오리지날 그릴드불고기. 어, 진짜 싸다. 맛있어, 노브랜드 버거.
감자, 감자튀김 필요 없지?
아니, 근데 한 개만 사면 어때?
한 개만 세트로 살까?
어?
하나만 세트로 살까?
아니, 세트 말고 그냥 단품도 그냥.
아니, 어차피 콜라가 한 잔밖에 없으니까.
난 콜라 안 먹어.
아, 그래?
어.
먹을 거잖아.
나 안 먹어.
감자튀김 하나 사?
어, 라지로.
햄버거 네 개 사는데 만 삼천 원밖에 안 드네. 이렇게 했는데 잔액 부족.
오, 다행히 결제가 됐네요.
예, 돈이 있었나 봅니다.
Yes. 됐어?
어.
좋아.
어, 여보 이거 받아. 나 콜라 넣고 있을게.
여기는 컵으로 콜라를 먹어.
까딱. 지난번에 바빠서 콜라를 못 따라갔었죠. 그래서 컵을 다시 가져왔어요.
오, 다 나왔어. 가자.
왜?
콜라를 막
뭐야, 이거 언제 샀어?
진짜 좋지. 계란 후라이를 두 개 얹을 거야. 데리마요, 그릴드불고기, 시그니쳐, 오리지날.
다 먹었지?
어.
짠, 끝! 바이바이.